자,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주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원종일입니다.
팔월 이십삼일 금요경마 내용 경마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 이제 야간 경마가 이 주 남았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팔월 셋째 주, 그리고 이제 구월 일일이 또 이제 일요일이다 보니까, 아, 아, 팔월의 마지막 주 금요일 토요일까지는 이제 야간 경마로 이루어지고, 어, 이제, 어, 구월 첫째 주 하고 나면 또 둘째 주부터는 또, 어, 휴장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제부터는 이제 남은 삼 주간은, 어, 진짜 총력전으로 좀 붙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휴장까지 이제 삼 주 남았습니다.
네네.
추석 연휴 휴장까지 삼 주가 남았고, 뭐 여러분들이나 우리나 똑같아요. 어, 저희는 여러분들 돈 좀 많이 따게 해드리기 위해서 이제 남은 삼 주 동안은 정말 총력전을 펼쳐야 될 것 같고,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각 마방에서도 이제 휴장전 이제 대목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될 만한 자원들을 총출동시키면서 지금 이제 삼 주간에 걸쳐서 최대한 상금을 한번 끌어올려고 지금 각 마방에서 열심히 열심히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떤 말이 되고 어떤 말이 안 되고 저희가 잘 옥석을 가려내서 남은 삼 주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매주 매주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최시대가 자, 많은 경마 팬들 자, 주머니를 다 털어간 것 같아요.
음. 네. 뭐 일단은 뭐 구설수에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최시대 기수의 부진이, 예, 과연, 어, 얼마나, 아, 이어질지가 이제, 예, 좀, 어, 관건일 것 같은데, 음, 이번 주도, 어, 조금 이따가 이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이번 주도 그 부진이, 예, 계속 이어진다면, 음, 앞으로 최시대 기수의 부진은 조금 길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아, 좀 예민한 부분이고, 어, 언급을 하지 말아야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어, 우리 팬분들도 좀 알아야 되고, 어, 우리 예상하시는 분들도 좀 알아야 되는데, 이번 주까지는 한번 지켜볼게요. 일단은, 어, 최시대 기수의 부진이 이번 주까지만 이어진다라면 저는 좀 길게 볼 거예요. 그리고 어, 이번 주에 좀, 음, 그런 모습 없이 이 인기마, 타는 인기마들 최선을 다하는 모습, 어, 성적에 상관없이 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인다라면, 아, 그냥, 음, 뭐 저만 바보 된다, 아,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발 뭐 저만 좀 바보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 이러한 구설주, 구설수, 어, 좀, 어, 좀 다 털어버리고, 음, 최시대 기수의 어떤 능력, 기승술 좀 마음껏 좀 뽐냈으면 하는 바람은 뭐 분명히 있습니다만, 어, 이번 주부터 좀 조심을 좀 하셔야 된다. 아, 좀, 음, 팬분들께, 예, 좀, 주의사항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좀, 음, 이렇게 좀 말씀을 좀, 음, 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원정일 위원이 지금 직접적으로 그냥 확 얘기를 하고 싶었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좀 방송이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지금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쨌거나 최시대 기수가 지금 냄새가 많이 나요. 어, 그리고 지금 저희한테 들어오는 이 내용들, 어, 그런 정보들에 의하면은 뭔가 지금 상황이 좀 안 좋게 흘러가고 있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해서 이번 주도 최시대 기수가 여러 마리의 지금 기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시대가 타는 인기 마필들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주의 깊게 생각해 보시기를 저 역시도 좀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구설수 구설수 그랬잖아요.
네네.
제가 예, 아는 지인 중에 연예부 기자 한 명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진짜 여기서 뜬금없는 얘기인데 그걸 알았어요. 송혜교, 송중기 왜 그랬는지 들었어요.
음, 음, 음. 음.
어, 그래서 아, 이게 너무 쇼킹해가지고 아, 이건 방송에서 하면 안 돼.
음, 얘기해줘요.
고소가 들어올 수도 있어서.
음.
왜냐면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팩트가 아니잖아요. 일단 연예부 기자가 얘기한 건데 그 박보검 내지는 뭐 중국 스폰서 이런 건 아니에요.
음, 음, 음. <clears throat> 음, 음, 음.
확실히 아니에요. 근데 나도 생각을 해보니까 만약에 나였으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만약에 진짜 송혜교가 그랬으면은 바로 당장 이혼을 할 겁니다. 이거는.
음.
하여간 뭐 그거 구설수 하니까 갑자기 어제 얘기가 생각나서.
야, 문제는 송혜교네.
그렇죠. 첫 번째 first problem 송혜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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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이렇게 영어를 이렇게 해요.
예, 이렇게. 예. 아무튼 뭐 뜬금없는 얘기였는데, 예, 아무튼 이제 또 <laughs> 네.
<laughs> 뜬금없이, 뜬금없이 영어를 또 하나 또 툭 던져놓네. First problem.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이제 금요경마 또 일 경주부터 구 경주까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음. 네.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빠르게 거리차를 벌려나가는 일 번 무적 베테랑 선두의 외곽에 삼 번 아람나래.
자, 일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 미터 레이스고요. 일단 일 경주에 앞서서 승부처 공지를 안 해드려서 어, 공지부터 해드릴게요. 원정일 위원은 사 경주, 팔 경주입니다. 그리고 김주원은 육 경주, 구 경주. 지금 아래에 자막에 나, 나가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준비한 승부처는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 등급 천 미터 레이스인데 음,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일단은 걸음 자체가 확실하게, 예, 발전의 어떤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오 번 마 우승의 파랑새입니다. 어, 이게 이제 뭐 돈 안 주고 이제 그냥 가지고 온 말입니다. 아, 그래가지고 말 자체의 어떤 능력을 크게 보기에는 조금, 음, 부담스러운 면이 있습니다만, 뭐 승급전이라도 편성을 아주 잘 만난 것 같아요. 어, 잘 골라서 나왔고, 게이트도 한 번 더, 뭐 오 번 게이트면 너무 충분히, 음, 선행까지 한번 욕심을 부릴 수 있는 상황이고, 뭐 현장 많은 인기를 모으겠습니다만, 뭐 조교 당시에 보여줬던 이 등급 당대 알파랑 또 병합을 하는 모습도 아주 짱짱하다. 뭐 단거리 천 미터에서는 뭐 충분히 인기를 모을 수 있는 만큼의 어떤 인정은 해줘야 되지 않겠나. 저는 오 번 우승의 파랑새를 가장 먼저 추천드립니다.
음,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번 일 경주 보면서 우승의 파랑새, 구 번마 스톨런 뷰티 가운데 누가 선행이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일단 저도 우승의 파랑새가 일단 선행을 나가서 버틴다 쪽에 어, 조금 더 무게감을 싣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또 생각해 볼 게 스톨런 뷰티의 이 경주 작전이 조금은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서 이번 경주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밖에 마필 가운데 팔 번마 뷰티풀 마린은 이제 정말로 전력 질주할 수 있는 구간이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천 미터가 딱 맞아요. 지금은 이 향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현재로선 천 미터가 딱 제격이고, 어, 직전 경주 이제 편성이 좀 강했죠. 그 오 착 한 번 한 거 외에는 데뷔 이후 삼 착 밖으로 벗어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딱 데뷔 이후 꾸준하게 자기 기량껏 띄워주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충분히 이 꾸준한 그 걸음 가지고 도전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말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번마 뷰티풀 마린을 우승의 파랑새의 강력한 상대마로 좀 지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경주는 선두권은 오 번이고요. 선추위권은 팔 번마 뷰티풀 마린, 요 두 마리 방송 추천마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야, 이 말 많고 소문이 무성했던 금화클래시 삼억 이천만 원에 육박하는 초고가의 말이 여기에 출전을 합니다. 자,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음, 여기는 이게 내용 모르시면 그냥 쉬어가시는 게 나아요. 어, 그리고 내용을 조금이라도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그와 반대로 어, 승부를 한번 해볼 만합니다. 여기는 지금, 음, 우리가 이제 서두에 말씀을 해드렸던 뭐 시대 안장의 일 번 클린처가 강력한 중심을 모아줄 수 있는 편성이고, 어, 지금 김주원 위원이 예, 말씀해준, 음, 경매가 삼억의 이제 금화 클래시가, 아, 인기를 모아줍니다. 저는 뭐 거두절미하고요. 이 번마 헌치, 예, 요만을만 말씀을 드리고, 어, 부연 설명은 일단은, 어, 현장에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저도 이번 경주를 어떻게 좀 풀어드려야 되나 고민이 많았습니다. 원정일 위원도 지금 제대로, 어, 이런 부연 설명을 예, 하지 않으셨어요. 그 이유는 이게 정말로 방송에서 어, 말씀드리기 민감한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 각 마필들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는 못 드립니다. 일단 구 번마 싹스고가 인기도에서 좀 밀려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 말은 괜찮아요. 말은 괜찮고 어, 당장 하위 등급에서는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어, 그런 지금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십구 조의 삼 번마 금화클래시 쪽으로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될 수도 있는 경주인데 어, 구 번마 싹스고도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셔야 된다라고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경주는 저희가 정말로 설명드릴 게 많은데 자세한 부분은 어, 저희가 현장에서 전달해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음. 자, 이번은 육 등급 천 미터 레이스인데 의외로 스타트가 좋은 말들이 음, 몇 마리 안 보여요. 그래서 어, 첫 촉으로는 음, 내용 말고 그냥 촉으로만 사 번마 그랜드 질주가 느닷없이 예, 현명이로 안전히 교체가 됐습니다. 얘는 실격 재검을 받고 나오는 말이에요. 음, 완전히 뭐 천육백 나왔다가 어, 완전히 뭐 쓰레기가 돼가지고 뭐 잘못된 말이었는데 뭐 휴양 기간 없이 뭐 바로바로 출전을 하면서 이제 현명이로 안전히 교체가 돼가지고 현장에서 많은 인기를 모을 텐데, 이게 또 재밌는 게 예, 정동철이가 또 조교를 하고 정동철이가 이제 삼 번마 뷰티풀 코리아에 가서 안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뭐 기본적인 순발력은 있는 말이지만 또 지구력적인 부분에서 또 아쉬움을 보이고 있는 게 삼 번마 뷰티풀 코리아인데, 저는 일단 이번 경주에 삼 번마 뷰티풀 코리아하고 사 번 그랜드 질주 두 마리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삼 번 뷰티풀 코리아는 일단은 앞선 전개가 가능한 상황이고요. 사 번마 그랜드 질주는 음, 실격 재검 이후에 거리를 줄이고 천 미터로 내려왔다라는 게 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정동철이가 조교한 두 마리 삼 번, 사 번 음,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알겠습니다. 자, 이번 주 금요경마 화두는 이제 유현명이가 대망의 천승을 달성하느냐, 지금 카운트다운이 불과 마이너스 일 하나 남았습니다. 그래서 일 경주에도 제가 현명이 말 팔 번을 추천을 드렸는데 이제 거기서 우승을 못했다라면은 이번 삼 경주의 그랜드 질주 요거 가지고 다시 유현명이가 단 되든 안 되든 우승에 대한 욕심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그랜드 질주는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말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거리를 다시 줄여 쓴 오 번마 페르디도 로켓도 이 페르디도 포모로이의 이 동생답게 일단 발전기 대치는 무궁무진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직 좀 덜 여물었기 때문에 경주마로서의 완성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아쉬움을 남기고 있긴 합니다만 이제 차차 보완이 되면은 하위 등급은 쉽게 벗어날 수 있는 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부산 삼 경주는 안쪽에 있는 마필들 좀 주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 사, 오 이 세 마리 여러분들이 관심마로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고요. 여기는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오늘 부산 경마 메인 승부처입니다. 일단 제가 보는 말 한 마리 말씀을 드리면 최근에 뭔가 좀 아쉬웠던 말이 이번마 원더풀 스파인데 이번에 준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원더풀 스파의 경쟁력도 열어둬야 될 레이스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원정일 위원의 메인 승부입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이번 사경주를 메인 승부로 가져가는지 지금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한 주를 더 조교했다라는 내용이 들리는 게 이제 사 번마 파티 라이언입니다. 어, 일단은 이번 주를 조교를 하면서 이제 병합을 좀 벗어나서 뭐 강한 조교보다는 뭐 꾸준하게 컨디션을 좀 끌어올리겠다라는 게 사 번 파티 라이언입니다. 그래서 직전에 이제 포화주로 완전히 불량주로 개바닥주로 해서 천삼백 미터 기록은 엄청나게 좋았죠. 음, 나름대로 좀, 아, 약간의, 에, 어깨 쪽에 좀 부상이 있어가지고 쉬었다 나왔는데 뭐 그런 부분들을 뭐 깨끗하게 뭐 털어내고 복귀한, 예, 복귀 전에서 상당히 잘 뛰었기 때문에 인기마고요. 어, 십 번마 와일드가이라는 말도 이제 모래 적응이 조금 약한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안쪽보다는 외곽이 낫고 거기에 이제 성실이 안장이기 때문에 음, 약간의 좀 거품이라고 저는 보여지기는 합니다만 원더풀 메모리 삼 등급하고 병합을 하는 모습이 괜찮았습니다. 요거 두 마리가 대길입니다. 사 번, 십 번이 일단은 최저 배당을 만들어 놓을 텐데요. 어, 요 최저 배당 저는 안 봅니다. 어, 사 번 파티라이언도 거품주로, 어, 거품주로 기록이 완벽하게 거품이고 십 번 와일드가이도 앞선에 나가줘야 되는데 편성은 잘 만났습니다만 얘가 최근에 보이고 있는 어떤 삼 착, 삼 착의 어떤 모습, 음, 가지고 있는 베이스가 그렇게 예, 월등하지 않다라고 저는 판단이 돼요. 어, 사템 막건 깨고 쇼부체지가 한번 들어갑니다. 어, 저 김주원 의원이 추천해준 이 번 원더풀 스타의 예, 막판 추입력, 어, 기대할 수가 있겠고, 어, 나머지 애들 중에 중심 잡고 들어가면 뭐 충분히 이번 경주는 적중과 배당을 동시에 예, 거머쥘 수 있겠다. 설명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이번 사경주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오늘 금경경마 첫 번째, 어, 승부처이자 메인 승부처입니다. 어, 사텐 깜빡이 날리고 승부 본다고 하니까 뭐 배당 메리트는 제가 말씀 굳이 안 드려도, 어, 짱, 아, 상당히 짭짤하다라고 여러분들도 생각을 하실, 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사텐 깰 수 있는 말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으니까요. 이번 부산 사경주는, 어, 원정일 위원과 여러분들 한 배 타셔가지고 여기서 일찌감치 좀 승기를 굳혀보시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경주 보겠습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음, 일 번 원더풀 컨트리가 일단은 게이트를 잘 잡고 나와서 선행 출하를 나설 텐데, 음, 혹시라도 이제 오전장에 김주원 위원이 이제 현명이를 추천해 줬는데 추천해 준 말이 뭐 아쉽게 이 착 정도 어 좀, 음, 우승을 못하고 이 착 정도로 온다라면 여기에서는 어지간하면은 그리고 이제 뭐 김주원 위원이 딱 천승을 딱 맞춰 먹으면 여기서 이제는 딱 천일승, 천이승 또 올라가는 상황이 되겠죠. 뭐 현장 인기마지만은 일 번 원더풀 컨트리는 뭐 그대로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아, 여기에서 또 이제 딱 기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일 번마 원더풀 컨트리 말씀드립니다.
음, 알겠습니다. 일 번 원더풀 컨트리. 저 역시도 뭐 유현명이가 이제 일, 이, 삼, 사 경주 이제 기승을 하면서 뭐 이 경주는 안 하긴 합니다만 이제 아쉬움을 남겼다면은 여기서 이제 어 이제 고대하던 천승을 찍어낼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이번 경주 강력한 축이 맞습니다. 이제 나머지 마필 가운데에서는 어 제가 방송을 통해서 지금 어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게 이 유월 십육일 날 이 육 번마 기대였는데, 이게 지금 원래 스피드가 있는 말인데 이제 스피드가 사라지면서 대신 이제 뒤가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입에 대한 추입에 대한 적응력이 어느 정도 배양이 되면서 이제 완성도라고 그러죠. 그게 많이 올라오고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어차피 일 번이 선두권을 장악을 해버리면은 나머지 마필들은 이제 다 도토리 키재기 싸움이라 이게 누가 먼저 스퍼트를 때리느냐, 누가 더 의지 있게 몰아내느냐에 따라서 저배당 혹은 중고배당이 후차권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인기도에서 밀려있긴 합니다만 육 번마 기대해도 충분히 후착 이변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는 경주니까 여러분들 꼭 체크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육 경주 보겠습니다. 어, 국산 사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고요. 여기는 김주원이가 오늘 준비한 상한가 승부처입니다. 어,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사 등급 천팔백 미터입니다. 원래 사 등급은 천팔백 미터가 그렇게 흔하게 편성이 되는 레이스가 아니에요. 네, 이번 주에는 천팔백 미터 경주가 편성이 됐고, 그래서 여길 강력하게 노리고, 어, 제일 먼저 출사표를 던진 말 한 마리가 있습니다. 지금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사실 액면만 보면 천팔백 미터 거리에 대한 이 강점을 보일 수 있는 말이 한 마리도 눈에 안 보여, 안 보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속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음, 딱 한 마리가 여기서 천팔백에 대한 강점을 이 보여줄 수 있겠구나라는 좀 생각을 가져볼 수 있어요. 일단 마방에서도 이 말은 진단 내리기를 단거리보다는 중거리, 중거리보단 장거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폭발력이 없어요. 이 순간적인 폭발력, 초반에 튀어나가는 내지는 마지막 라스트에 한 이백 미터 전력 질주하는 그 폭발력, 그런 게 없습니다. 대신 전구간을 걸음걸음으로 꾸준하게 뛸 수 있는 그런 스태미너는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거리보단 중거리, 중거리보단 장거리를 더욱더 집에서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천팔백 가장 먼저 출사표를 이 던진 상황이고, 편성 보니까는 웬만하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말 대가리 세워놓고 여기서 상한가를 한번 노려볼 생각인데, 지금 제가 사전 인기도를 쭉 살펴보니까는 이 제가 보고 있는 축에 갖다 붙일 한 방짜리가 아예 안 팔립니다. 그래서 이거 들어오면 그냥 상한가 칠 것 같아요. 어, 그 말을 어, 노려야 되는 분명한 이유도 있습니다. 그래서 믿고 때릴 축에 그 노려야 될 분명한 이유가 있는 복병짜리 한 마리 붙여가지고 여기서 상한가 한번 시원하게 때리는 것으로 하겠고요. 한 인기마 두어 마리만 어, 적당하게 까져, 깔아가면은 빠져나갈 구멍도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육 경주 제가 상한가 시원하게 쳐드릴 수 있는 경주니까 여러분들 믿고 함께해 주셔서 여기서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칠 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고요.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음, 이번에도 또, 어, 좀 덜 팔리죠. 육 번 브라보 마린인데, 음, 여기는 뭐 선행마들이 조금 많습니다. 선입에서 또 움직일 애들도 많고 한데, 이 육 번 브라보 마린이 이제 칠 세고, 어, 이제는 뭐 할아버지예요. 어, 삼십구 전을 뛰었고. 근데 직전 경주 쿠바의 열정하고 이기다 편성에서 포화주로 속에서 올라왔었던 그 탄력감은, 어, 진짜 이제 노장투혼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꺾이면 이제 못 올라올 것 같은데 맡길 이유가 없어요. 어, 분명히 이제 육 번 브라보 마린은 뭐 거의 백판 수준이 될 것 같은데요. 음, 혹시 모를 변수에 대한 어떤 기대치를 말씀을 드릴게요. 뭐 육 번 브라보 마린은 뭐 삼복승식도 괜찮고요. 일단은 상승세를 일단은 무조건 탔겠다, 탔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번에도 한번, 음, 좀 노림수를, 음, 두도록 해보, 어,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육 번은 브라보 마린 원정일 위원의 추천 마필이었고요. 여기는 혼전입니다. 뭐 안쪽에 그레이트 록을 비롯해서 뭐 삼 번, 사 번, 육 번, 팔 번 여러 마리의 마필들이 도전력을 보일 수 있고, 그 밖에 안 팔리는 말 중에서도 어느 정도의 이변 소지를 가지고 있는 마필들도 몇 두가 있기 때문에 상당한 혼전 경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사 번마 영광의 포스가 겐, 좀 경쟁력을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극단적인 선행마가 결코 아니에요. 그리고 마방에서도 이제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얘는 선행을 나가는 것보다는 누구 하나를 보내놓고 따라가면서 이 경쟁을 시키는 게 더욱더 나은 경주력을 발휘를 한다. 이거를 어, 마방에서도 알고 있어요. 해서 요번에도 선행 작전이 아닙니다. 따라가는 작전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전에도 영광의 포스는 마방에서 상당히 기대치가 높았던 기대주 중에 한 마리입니다. 뭐 성적에서도 나와 있다시피 열 번 뛰는 동안 이 여섯 번의 입상을 걷어냈던 마필이에요. 이제 다시 어, 살아나기 시작을 했고, 어, 승급전의 상대가 강해지긴 했습니다. 했습니다만 말 좋아졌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는 어느 정도의 경쟁력은 보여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뭐 설명드릴 마필들이 많은데 이번 칠 경주는 일단 방송에선 육 번마 브라보 마린, 사 번마 영광의 포스, 사 번, 육 번 두 마리만 언급을 드리면서 나머지 마필들은 원정일 위원과 현장에서 자세하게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경주 보겠습니다. 국산 삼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고요. 여기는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오늘 금요경마 정말 끝장 승부입니다. 쇼부 채찍 승부처로 준비를 했고요. 과연 어떤 이유 때문에 이번 팔 경주를 강력 승부처로 선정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그냥 누가 뭐래도 일 번 영광의 시대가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그런 상황이죠. 어, 내측에서 선행을 나갈 수 있는 조건을 일단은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리고 게이트 조건이 좋다 보니까, 그리고 현명이가 음, 또 뭐 오전장에 저는 천승을 할 거라고 보지만 음, 충분히 예, 아낄 이유가 없고 어, 선행 나가는 조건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뭐 인기마로 팔리는데요. 여기는 선행을 어떻게 나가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지금 사 번 천년의 강이 만만치 않은 순발력을 가지고 있는 말이에요. 어, 천년의 강이 직전 경주에 이제 레드클라우드 레이스에서 천사백 미터에서 어차피 인기도에 밀려 있으니까 어, 뭐 앞에 나가겠어 라는 생각을 아마 하셨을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그리고 얘가 이제 강급이 됐던 말이기 때문에 어, 뭐 앞에 나가면 앞에 나가는 거지. 예, 근데 음, 굉장히 좀 어렵게 레이스를 좀 만들어 버렸다라는 거죠. 어, 뭐 어찌되었건 레이스만 똥탕만 튀기고 어, 죽어버렸는데 이번에도 또 이 사 번 천년의 강이 그런 똥탕을 또 튀길 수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자, 결국엔 일 번만 영광의 시대를 놓고 가는 쇼부채찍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이번 경주는 일 번 영광의 시대를 후착으로 좀 돌려놓고 어, 강한 중심마에 대한 믿음을 여러분들께 말씀 좀 드릴게요. 어, 요 말 같은 경우는 지금 거리를 줄인 게 또 포인트가 되겠고, 따라가는 힘도 괜찮았고, 조교 자체는 좀 조교 때 조금 들뛰는 모습이 있기는 합니다만 경주만 딱 들어서면 말이 확실하게 음, 경주에 확실하게 예, 보여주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뭐 조교 때보다는 실전에 강한 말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놈 놓고 앞선 가는 애들 싹 다 정리가 된다라면 선입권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 두 마리를 원틀로 여러분들께 쇼부채찍 승부처의 포인트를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팔 경주 어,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오늘 쇼부 채찍 승부고, 지금 자세히 들어보니까 일단 이 원정일 위원이 노리는 한방 막건의 배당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번 팔 경주가 어, 제가 봤을 때에는 혼전도가 상당히 있다라고 봤는데 원정일 위원이 여러 가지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쉽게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건 맞추면은 무조건 돈이 되는 레이스입니다. 자, 이번 팔 경주 원정일 위원이 오늘 가장 자신 있게 준비한 아, 승부처인 만큼 여러분들 믿고 함께 해주셔서 그래서 좋은 결과 꼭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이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고요. 여기는 김주원이가 오늘 준비한 이 부산경마 최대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일 위원의 관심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닥터 썬더를 워낙 좋아해요. 이 닥터 썬더라는 말을 에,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따라가도 되는 말이고, 어, 과거에 뭐 다실바가 완전히 예, 늦발 받고 막판에서 그냥 전 구간을 예, 그냥 한 호흡으로 뛰었던, 음, 그런, 어, 참, 음, 능력마다라고 저는 음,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일반 경주 이 등급 승급전이기는 합니다만 단거리에서는 팔 번 닥터 썬더를 언급드리지 않을 수가 없겠다 말씀드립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메인 승부처입니다. 금요경마 최대 메인 승부처고요. 정말로 자신이 있고 이거는 배당이 괜찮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이 편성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 백만 프로젝트도 한번 들어가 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닥터 썬더 저 역시도 세게 봐요. 근데 이번 경주의 포인트는 일단 선행을 누가 나서느냐, 선두권을 누가 장악하느냐, 이 선두권 마필들이 경합은 하지 않느냐, 경합을 했을 때에는 누가 올라올 수 있느냐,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다 알고 들어가셔야 될 레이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 선행은 무조건 얘가 나갑니다. 한 마리가 있어요. 얘가 선행을 나가는 거고 나가는 순간 저는 그대로 갖다 꽂아 버린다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이 말이 인기마가 아닙니다. 인기도에서 밀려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말 가지고 저희가 아, 여기서 오늘 메인 승부를 들어가 볼 예정인데 이 말 때문에 피해를 볼 수 있는 인기마들도 몇 두 있고 반대로 반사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배당짜리도 있기 때문에 이번 구경주는 중배당을 비롯해서 고배당 마건까지도 저희가 욕심내볼 수 있는 그런 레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쪼록 정말 재밌는 결과가 나와줄 것 같아요. 아, 이 변수 많은 천이백 미터 이 레이스이기 때문에 김주원이가 정말 심도 있게 분석을 했고 내용도 확인을 했고 모든 것을 종합해서 어, 결론도 내려놨습니다. 자, 여기서 중배당 그리고 고배당 마건으로 어, 일억 이 금요경마 세기 다 박아드릴 테니까 혹시 지고 오신 분들은 여기서 역전 한번 노려보시면 되겠고 이기고 오신 분들은 여기서 세기 다 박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금요경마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어, 말씀 어, 드려봤고요. 어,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그리고 다다음 주까지 이제 휴장까지 딱 삼 주 남았기 때문에 어, 매주 매주 결승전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서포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더 준비해서 좋은 마건 가지고 현장에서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